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나는 오늘 전도서 10장에 있는 말씀을 같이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반갑습니다. 10장 1절 말씀에 보면 죽은 파리가 향 기름으로 악취가 나게 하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로 패하게 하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죽은 그 파리가 아따 냄새 고약스럽죠? 요새 여름엔 깨끗이 치우지 아니하면 음식물에게도 쉬파리가 깔리고 벌레가 생기고 그리고 악취가 나고, 아따 요새 여름에 아주 깨끗하지 아니하면 아주 볼상사나워요. 안 좋은 냄새가 풀풀 납니다. 이런 사람은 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순이 큰 허물을 경하게 하느니라. 주권자가 네게 분을 내거든요. 일으키거든. 상사가 분을 일으키거든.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그 자리를 떠나지 말고 화내지 말고 공손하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큰 허물을 경하게 하느니라 란 말씀입니다. 자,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우리는 언행심사를 바로 해야지 남을 해하게 하면 그는 반드시 그 함정을 팠으면 판 곳에 빠지게 된다. 이것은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무딘 철 연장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느니라. 지혜는 하나님이 주십니다. 여러분, 지혜가 부족하거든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넘치도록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지혜자의 입의 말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은 자기를 삼킨다 했습니다. 무지하고 무식하면 본인을 삼키는 일이 벌어지지만 내가 부족한 것을 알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지혜를 풍성하게 주실 것입니다. 우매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신후사를 알게 할 자가 누구이냐? 하나님이잖아요. 우매자는 말을 많이 한대요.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꼭 할 말만 합니다. 지혜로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게으른 즉 서까래가 퇴락하고 손이 풀어진 즉 집이 새느니라. 시골에 그 집을 지을 때 그 시골에는 그 집으로 옛날에는 초가집을 이렇게 했어요. 초가집으로 했던 기와집으로 했던 세월이 흐르면 낡아지잖아요. 손을 보지 아니하면 비가 셉니다. 게으르면 퇴락하고 손이 풀어지면 집이 샌다잖아요. 부지런해야 돼요. 부지런해야 먹을 게 생겨. 새도 하늘을 날아야 먹을 것이 보이거든요. 열심히 열심히 살면 돈이 굼굴러 다녀. 집안에 굼굴러 다닌다고. 올바른 분에게 순종하는 것이 올바른 순종입니다. 명령에 복종하는 훈련을 받지 않는 사람은 능히 지휘를 할 수가 없죠. 여자가 출가할 때 가지고 갈 선물은 금도 은도 아니요. 오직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을 그 모든 문의 열쇠이니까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하고 또 직장에서는 상사에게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고, 순종을 부모한테 해야만이 부모도 자녀를 둔 보람을 느끼겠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순종해야 하나님도 우리를 더욱더 예쁘게 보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나는 하나님이 온전히 순종하는 자들을 그 순종하는 자들을 미워하시겠어요? 당연히 예뻐하시겠죠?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은 무조건이 아니라 성경이 약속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순종은 가장 좋은 성경 지식입니다. 종소리처럼 맑고 분명하게 인생을 사시는 귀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